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삼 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자, 에프 영분의 에프 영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각각 large m과 small m이라고 하자라고 되어 있네요. 자, 에프엑스의 절대값을 씌운 함수가 마이너스 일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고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영이라고 하는 놈은 삼과 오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하는 삼 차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 삼 차 함수의 자, 개형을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삼 차 함수의 개형은 양수라면 A 최고차, 자, 최고차 계수가 양수라고 하면 이렇게 그려지거나 이렇게 그려지거나 이렇게 그려지는 건데, 자, 절대값 에프엑스가 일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다는 얘기는 마이너스 일에서 교점이 생긴다는 얘기죠. x축과의 교점이 마이너스 일에서 생긴다는 얘기고요. 삼과 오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라는 이야기는 어, 삼과 오에서도 x축과 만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두 가지 사실을 가지고 x축과 몇 점에서 만난다? 지금 두 점 이상에서 만난다. 자, 두 점 이상에서 만난다라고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것과 이것은 자, 어디를 그어도 두 점 이상에서 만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그래프와 두 번째 그래프는 자, 해당 사항이 없는 그래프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다가도 마찬가지로 자, 여기에 마이너스 일과 이렇게 만난다고 두 점 이상에서 만나는 거니까 이렇게 이제 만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세 가지 상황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자, 문제는 마이너스 일에서는 자, 이 절대값 에프엑스이기 때문에 꺾어 올려야 되거든요. 뭐 그래서 만약에 첫 번째 에프엑스가 이렇게 되어 있었다고 하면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야 돼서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일이 되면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그래프는요. 자, 이렇게 그려져 있는 상황에서 자, 여기를 x축이라고 한다면 자, 꺾어 올려야 되기 때문에 여기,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데 마이너스 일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라는 말에 어, 위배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자, 이 상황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세 번째 상황을 생각해 보면 자, 마지막 상황을 생각해 보면 이렇게 x축이 있는 건데요. 자, 얘를 올리게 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가 이제 지금 미분 불가능한 점이잖아요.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문제는 만나는 점이 두 개인데 삼과 오에서 하나 만나야 되니까 여기가 삼과 오 사이의 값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은 자, 이런 상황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 이런 상황을 우리가 다시 한번 그림을 이용해서 표현을 한번 해보면은요. 자, 그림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표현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자, 삼 차 함수가 이렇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x축이 이렇게 있는, 자, x축이 이렇게 그려지면서 여기가 얼마인 거? 마이너스 일인 이런 상황이 벌어지겠죠. 그럼 여기 있는 이 값이 삼과 오 사이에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고요. 자, 이 여기는 요 놈을 알파라고 잡으면 알파는 삼부터 오까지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게 접하기 때문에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경우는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요. 음수인 경우도 사실은 똑같아요. 음수인 경우에도 자, 이렇게 그려지면 자, 이렇게 그려지면 지금과 같은 상황을 만족시키게 할 수 있으니까 자, 우리는 양수인 경우에만 생각을 해줍니다. 그래서 y는 k의 x 플러스 일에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알파라고, 알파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겠죠. 왜냐하면 자, 이렇게 접하는 상황은 자, 접한다. 다항함수가 접한다라고 하면 알파에서 접한다고 하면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의 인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식을 세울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세운 다음에 f prime x를 구하고요. 자, 일단 에프 영을 구해봅시다. 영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나요? k 알파의 제곱이 나오나요? 이게 에프 영이고요. 그러면 이제 f prime 영을 구해야 되는데요. 자, f prime 영은 이 곱의 미분법을 이용해서 자, y prime 한번 구해볼까요? 앞에 거 미분하면 자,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 되고요. 뒤에 거 미분하면 이 케이의 x 플러스 일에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알파가 되는 겁니다. 여기다 이제 영을 갖다가 대입을 해보시면 자, 영을 대입해보면 이제 자, k 알파의 제곱이 나오고요. 플러스 이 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알파가 나오겠죠. 그래서 정리를 해주면은요, k 알파로 묶으면 알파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그래서 자, f prime 영이라고 하는 값은 자, k 알파의 이, 이 알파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이러한 식을 세울 수 있고, 자, 이렇게 하나씩 없앨 수 있어요. 그래서 나온 요 값을 우리는 뭐라고 하자는 얘기예요? 알파분의 알파 마이너스 이를 우리는 자, 이 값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아라 라는 건데, 얘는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이잖아요. 자, 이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 값은 작아지고요. 커지면 작아지니까 최대값이 되는 거고, 커, 작아지면 커지니까 이, 이 값은 최소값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알파의 범위가 삼부터 오까지니까 삼을 넣었을 때 일 빼기 삼분의 이가 삼분의 일이 나오고요. 오를 집어넣었을 때 일 빼기 오분의 이가 오분의 삼이 나오는데, 자, 이, 이 값을 뭐라고 얘기할 수 있다? 자, 최대라고 얘기할 수 있고 이 값을 최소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랑 요거를 곱해 주시면 우리가 원하는 오분의 일이라는 정답을 찾을 수가 있어요.